마이크 켜라 다.
마이크 켜라 유진.
이거 지금 연이랑 같이 있냐? <clears throat> 어, 나 이어폰 껴야 돼.
마이크 켜라 유진. 화내기 전에.
아, 마이크 테스트.
너무 작은데 마이크?
저 노트북이라서 그래요.
좋아요, 재성님이.
네, 저 키워요.
나 키웠는데도 작은데?
따끈하다.
아, 말만. 아,
그 중요한 브리핑은 누가 좀, 좀 전달해줘. 크게 마이, 마이크로. 아, 나 안 들려 유진 마이크가.
네.
형의 게임 사운드를 좀 줄이면 되지 않을까?
그건 안 돼.
<laughs>
근데 목소리 아예 안 들리긴 하는 거야.
아,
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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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시.
내기 가봐?
어.
후방 둘, 둘, 둘.
셋, 안쪽에 있어. 안쪽에 더 있어. 안쪽에 더 있어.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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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야, 왔다, 왔다, 가니, 들들들, 가니, 들들.
빨리 빼라, 빨리 빼라, 얘들아.
개인 마킹, 개인 마킹해.
얘기가 정말 벌써 얘기가?
어.
나 라이트 보는 중. 나 못 봐.
왔다, 왔다.
야, 뒤 빼야 돼, 비터야. 어. 야, 디티 올라와서 라이트.
라이트.
야, 정문 관, 관 없는 거, 관 없는 거.
돌려야 돼, 다.
탱 들어왔다 가운데.
나 가자, 해봐.
나연타 연타. 나연타.
다 켰어, 우리 다 켰어, 우리 가전 다 없어, 가전 다 없어.
가운데 템포 왔어, 형님들.
아, 질러봐, 그냥 재석이 형. 그냥 질러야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나 가운데 왔어.
아, 근데 라이트 있다, 재석이 형 뒤에 라이트 있다.
어, 봤어, 봤어.
돌려, 태시 돌려, 태시 돌려.
후방 중.
어! 아, 이거 그냥 간이 실패한 거 봤어. 그냥 내가 뒤에 갈 걸 그랬다.
가비.
뭐 막아야 돼? 팔라 막아?
네, 팔라 막아요.
재석이 형 벤시안 따까리 가자.
왜?
그냥.
그래.
아, 내가 봤을 때 저 땅풀하는 새끼 잡을 때 그냥 쟤를 하지 말고 풀링을 먼저 한번 한 다음에 걔한테 어그로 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땅풀에? 저기?
땅풀도 해.
오픽 오픽 오픽.
풀링을 어디에 빼라고?
일 점 하나, 차라리 일 점 하나 넣는 게 낫지 않아?
<clears throat> 위에다가
아닌가?
일 좀?
그러니까 위에 끌라고 위에?
위에 끌긴 해야지.
그래.
모르겠어. 나 녹았어.
일단 뭐 상황 보고 해볼까?
이러면 그냥 템포 둘하고 템포가 그냥 입고 막고 나머지 붙어.
상황 보고.
반이도 땅을 붙는 게 낫지 않나 근데?
음. 형준아, 그 폭, 폭 안 타도 돼.
그럼 그때
그냥 붙어, 형준아. 상관없어.
아, 폭 안 탈 거야. 폭 안 탈.
어, 폭 타지 말고 그냥 붙어.
아, 에버라서 솔직히 탈 이유가 없어.
템퍼가 정문 잘 지켜줘야 돼. 못 재게.
나 뭐해?
해파야 돼, 형, 현성이.
나 다리미 벤시, 다리미 벤시, 다리미 벤시, 다리미 벤시 가는 중.
나, 나 템포 템포 할게. 나 템포 템포 할게. 천천히.
어, 나 땅.
창에 저 시간만 했어요 그냥. 어, 라인 너무 안 좋아서. 다음날 벤시 할게요.
나 이거 좀 빨리 들게, 그냥 이거. 어, 들지 말까?
어. 프로 가 가 가 가 가.
그냥 들게.
어, 가 가 가 가. 얘네 간다. 정문 간다. 정문 간다. 정문 간다.
나 어그로 좀 빼줘.
아, 강조한다. 둘 강조.
너 이제 가게. 땅풀 하나, 이게 하나 고정해다, 이거 땅풀.
이거 땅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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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있어.
나이스.
얘네 에버 없다.
형준아 그냥
에버 없다. 에버 없다. 에버 없다. 에버 없다. 에버 없다.
아니, 오케이, 오케이.
청윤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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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그 앞으로 위로 가, 형준, 위로 가, 위로 가, 형준이. 계단 하나?
어디로 가? 정문 가. 정문 가. 정문 가.
다리미, 다리미, 얘들아, 다리미.
정문 간다, 정문 간다.
나 올라왔어, 올라왔어. 위에 둘, 위에 둘.
문 하나 불렀어?
셋이 둘. 어.
땅에 있어, 땅에.
정문, 정면, 정문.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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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하나 어딨어?
땅에 있어, 그냥.
정문 두 명. 정문 두 명. 정문 두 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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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쌍문만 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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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땄어?
나이스.
정문 두 명.
돌이야? 자, 규지 돌았니? 빨리.
이제 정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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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문.
야, 나 뛰어, 나 뛰어.
반피. 잡아.
바로 뒤치기 성공했죠 이주영?
승리의 길로 안내해줄게.
난 미치겠다. 근데 재석이 형 심리전 좋아.
근데 방금 어 누가 보다 제일, 제일 각이라서 저기 맞아. 에버 죽어가지고. <laughs>
벌써부터, 벌써부터 멘탈을 흔들어 버리.
신나셨네.
네.
우리 랩이 있어?
아, 올려줘. 아, 나 사십일이야.
사십일, 사십일, 사십일.
나 그럼 이거 밀게. 에버로, 에버로 구석.
나 늦어? 캐시. 캐시 늦어?
패션 봐야 돼, 한 명.
보긴 해야 돼.
스폰, 스폰. 왔어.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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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봐. 해봐, 해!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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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 나이스, 막아, 막아. 개인 마킹, 개인 마킹, 개인 마킹 해. 나 에버 알걸? 나 에버 알걸?
야, 스윙, 스윙 좀 떴어.
야, 가니, 가니, 가니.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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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
가니, 가니, 가니.
야, 가니, 간다, 이거 가, 가, 봐야, 봐야 돼, 가니.
스테퍼 쏘고 있어, 스테퍼 쏘고 있어. 땅.
가니 봐, 형, 가니 봐, 형, 가니 봐.
와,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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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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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빼, 한 번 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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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땅풀 해봐, 한 명 돼. 땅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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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풀 해봐, 한 명. 땅풀 해봐, 한 명.
우리 가전이 많이 없어, 형. 우리 가전이 많이 없어.
내가 땅 파.
어.
나 그렇게 장전.
나 들게, 에버. 가니, 가니.
내가 내가 내가
야, 스윙 쭉 빼, 쭉 빼.
쪼피, 쪼피, 쪼피.
나,
가니 걸어온다, 가니 걸어온다.
어, 확인, 확인.
날려봐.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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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나 먼저 쏠게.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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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나 정말 날갈게. 정말 날갈게.
어, 어, 위에 가, 위에 가니.
어. 야, 가운데 간 뺐다. 가운데 간 뺐다. 가운데 간 뺐다.
나 방금 나, 나 줄수 없어. 정신이 안 돼.
아래, 킹, 아래.
야, 정문 비었어, 정문 비었어, 정문 비었어, 정문 비었어.
중선 막아.
야, 가운데, 가운데 좀비 있다, 가운데 좀비 있다, 가운데 좀비 있다, 가운데 좀비 있다.
이거,
에? 형님들?
어떡해.
가운데, 형, 가운데로 템포 간 갔어. 반 정면 갔다. 반 정문, 반 정문.
어.
뒤에 돌았다 하나.
스킹 안 보여? 스킹 안 보여?
어, 알아, 알아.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그냥 빼면 될 것 같은데, 계속?
어.
야, 쪽수 없어, 쪽수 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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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어디로 왔냐?
야, 위에서 떨어진 것 같다.
위에서, 바로 위에서 떨어져.
아, 저거 이겼으면 이긴 건데, 씨발 플레이, 아.
아니 근데 이거 질주 없는 사람이 땅풀을 해야지.
아니, 근데 이거 굳이 그냥 안, 딱풀 안 해도 됐었어. 이거 그냥 들어가도 되는데?
땅풀 하라 해서 한 거 아니야?
아, 근데 내가 돌리려면
아니, 그니까, 그니까 하라고 하긴 했는데 굳이 안 해도 돼. 이거 한 마리 없는데 왜. 그냥 막으면 되잖아.
어차피 상대 다 붙어야 돼가지고 그때 째도 돼.
그러니까.
아니, 일단 땅풀 있으면은, 뭐, 뒷다리가 뚫릴 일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땅풀 죽으면 잘라고 했지. 근데 땅풀 한 거야?
한 거임.
하긴 했어.
잘했어 땅풀. 근데 근데 그거 간이 그냥 못 밀었나?
아니, 간이 그냥 정면에 안 왔음, 한 번도.
또
아니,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형, 그냥 A 모드 쏘다가 그냥 날리면 되잖아. 아무도 안 쐈어, 일부러. 그거.
맞아, 나도 그거 보고.
근데 간이 저거 정면길인데, 저, 저 쏘면은 그냥 살짝만 밀리는 거 아니야? 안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아니, 안, 아이, 떨어지는 건 아니어도 그냥 밀리잖아, 라인이.
아, 떨어져.
그 앞까지.
음.
야, 이제 질주 쓸까 말까 해야지.
아쉬웠어, 그냥. 잘 녹였는데.
근데 이거 진 거는 말이 안 되는데.
근데 에버가 못 밀어서 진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아니야. 그것 때문에 진 건 아니야.
어.
<clears throat> 아, 근데 저 타시를 맞아도 이제 간이 스킬 도비 저게 진짜 존나 크다.
뭐 가디언 캐야지. 어쩔 수 없다.
의미가, 의미가 없다, 저게.
나 다리 밑에 있어.
나 있어. 가까워, 우리 가까워. 우리 정문도 있다. 우리 정문 있어.
정문 두 명, 정문 두 명, 우리, 우리 정문 두 명, 우리 정문 두 명.
아, 이거 나 그냥 템포 할게, 이거.
나 일 좀 했어, 나 일 좀 했어, 나 일 좀 했어.
템포 할게. 아, 템포 해봐.
나 일 좀 했어.
템포 해봐. 현석이 형.
어, 아, 죽었어.
야, 정문 두 명, 정문 두 명. 우리 정문 다 비었구나.
네네. 둘 다, 둘 다, 둘 다 필수 없어, 그치?
태시돌 태시돌 태시 태시돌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근데 가운데 있는데?
나 있어, 가운데 있어.
가니 그냥 가봐. 켜야 지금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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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아,
들었어? 얘 질주 없는 애들이야.
나 캐나스 미드. 저 반팔.
가운데 가운데
아, 나 템포인데. 우리 삼 템포다.
음.
내가 라인 막을까?
후방 하나, 후방 하나, 후방 하나. 다리미 깐다.
후반에 더
후방 다리미 깐다.
크게 할것 같은데.
아니, 그냥 빨리 밀면 돼, 밀면 돼, 빨리 밀면 돼.
가봐. 안 빼는구나, 이거.
어, 현성님. 나 잡았어, 잡았어.
어디 잡은 거야? 오빠?
다리미, 다리미, 다리, 다리, 다리미.
어.
돌돌돌돌돌돌.
야, 다리미 대기해야 돼, 다리미 간 대기해야 돼.
일주 몰라? 다리, 다리 대기야, 다리 대기야 돼, 현석이야.
질주 질주 질주. 대태 질주.
가져갔어, 하나?
어디로 가, 대태?
대체 그냥 질주 뺀 거야, 대체.
대태 와리가리야.
이거 나 그냥 해봐야겠다. 이거 둘이서 해? 어때?
어, 대체 둘이서 해볼게. 얘 잡아, 무조건. 잡았다, 얘.
어, 태시 에버, 태시 에버, 태시 에버. 태시 에버. 태시 에버. 관, 관 대지, 이거.
나 뒤로 올라.
정문 후방
쓰지 마라, 현준아. <laughs> 마지막에
나이스.
어?
빠른 길을 찾고 있어? <laughs> 내가 잘 알아.
없지 않아, 걔?
아니, 걔, 걔, 가격 있더라.
있었어. 실제 있던데?
아, 진짜?
근데 템파가 좀 나랑 너무 딱 붙어서 다 와가지고 못 잡을 뻔했는데 김성준이 그냥 에임이 병신이었어.
가디언 키고 돌렸을 거야. 근데 저거 돌렸으면 우리 졌을걸?
어. 저거 돌리면 게임 터졌어. 우리 사십일. 이거 스폰 에버가 밀 준비하면 F야. 구석으로.
야채 누구야?
나, 나, 나.
니 패시 봐라.
구석 스폰이면 바로 밀려간다.
아.
그냥
패시. 이기준.
입구만 봐줘, 상현아. 나 여기 있을게. 안전하게.
아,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두 명, 두 명. 어, 할까, 할까, 할까?
야, 가네, 한 대, 가네, 한 대, 한 대, 한 대, 같이 맞춰봐. 관 뺐다, 관 뺐다, 관 뺐다.
아, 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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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 그냥 해봐. 살아봐, 살아봐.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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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안전하게 하자, 우리 팀.
나 에바이가 에바이가 싸줘 싸줘.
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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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아, 나 죽었다, 얘들아. 돌았다, 이거 하나. 미안하다. 넷이야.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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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스팅 둘이야? 스팅 둘?
촉수 있나?
어, 있어, 있어.
나 보고 선수 파. 손 하자, 이거.
어?
나부터 가자.
아, 촉수 맞았다. 정 비었었는데, 아.
아니, 그냥
정면 관 뺐다, 얘들아.
하나 더. 나 에바이가 에바이가.
정면 관 뺐다.
그러면 저는 봐줘야 돼, 현성이.
아니.
아이고. 촉수 있다, 촉수 있다, 현성이야? 없나? 없다 보다, 쟤. 없다, 없다, 촉수 없다, 쟤 일등. 어, 창현 스프레이 합격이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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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그렇죠.
졌지만 이겼다. 아, 나 아까 정면 비었을 때 짤까 고민하다 촉수 맞았어, 씨발아. 레비 벤의 현성님. 그래, 이게 상계할 때 나 따라오면 분명 뒤에 돈 새끼 있는 거야, 씨발, 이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원래 같으면은 저 새끼, 뭐지? 내가 그냥 다리 위로 먹으려고 그랬거든, 다시? 다리 밑에서?
어.
근데 저 새끼가 원래 같으면은 못 먹게 하려고 어떻게든 왔을 텐데, 안 오더라고.
음.
<laughs> 쎄가지고 이제 뒤에 봐야겠다 했는데, 씨발, 그때 딱 죽었어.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그럼 뭐 뒤져야지, 뭐.
나, 나 스폰?
나 바로. 어?
죽나요?
죽는,
어, 죽을 듯? 잘하면?
당했어? 원래
어, 일단 가긴 해놨어. 야, 질주 선 빠졌다. 질주 선.
나 이제 밀게 그냥.
자, 이거 다 아니야, 뺐어, 뺐어. 우리 칠번째 보고, 칠번째 보고.
야, 저 돌리려고 한다. 저거 돌리려고 한다. 저거 돌리려고 한다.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잡을 수 있나?
이거 질주 없는 애, 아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없어.
야, 정모 돌리려고 한다, 얘들아.
노질 노질 노질이야 노질이야. 가야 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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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거 잡았어.
야, 후방, 후방, 후방 하라, 후방 하라.
야, 질주 없는 애 한 명 있다.
올, 올, 올 수 있나, 이거 후방 하나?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다, 근데 다리, 다리, 후방, 후방 위.
나 써야 돼.
그냥 화주 돌릴 듯? 아, 못 돌렸어, 못 돌렸어.
형제 나 올라갈게.
야, 알갈?
들어가.
총알, 총알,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얘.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잡았어.
어, 나이스.
지금 태시면 제 질주 없을 텐데?
패시 어 질주 없어요.
형제 내가 붙을게. 형제 내가 붙을게. 완료.
야, 이거를 이겨주는 우리 팀. 에? 뭐야? 어찌 이겼어, 이거?
아, 이거 애들이 빨리 못 와가는, 못 들어가니까 내가 그냥 밑에 있었어, 스팅.
출발할까? 신나게 가보자!
아, 맞아, 맞아.
질주 다 없다며, 쟤 거의.
한 세 명?
질주 세 명 빠졌어.
세 명?
어, <laughs> 그냥 앞에서 존나 있지 않았어, 앞에서만?
단위로 치고받고.
그리고 규진이 형의 허리 끊기 좋았.
어, 맞아. 규진이가 잘 들어가긴 했어, 근데.
나이스요.
쟤네, 규진아, 쟤네 너 안 봤지, 다.
근데 이거
그러니까 보긴 했는데 내가 그 폭 타고 간 거라 가지고 이게 총알을 맞았는데 그러니까 그 맞고 그냥 들어가는 판정이라 가지고
아.
아 여, 옆판
폭파라서.
아, 그니까 저, 그니까 저, 그, 에버랑 먼저 들어간 새끼가 나만 봤어, 계속, 밑에.
맞아 맞아.
촉수, 계속 소리, 그, 촉수 못 맞추게 하려고.
어, 뭐 그냥 옆에서 폭 타가지고 아.
아 근데 한번 형 혼났을 때 좀 살짝 어
복사 한번 나긴 했어 근데 근데 둘 다 잡아가지고 다행이다.
나이스요.
레비아 사십일.
Ten, nine, eight,
우리 랩이야?
레비아 사십일이야.
seven, six, five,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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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왜 안 들어, 슈이버 삼 픽?
없네.
two, one.
나 가면
후방 하나.
네.
태시 거, 태시 거.
이렇게 이거 해봐. 이거 뚫어볼래, 그냥?
어, 해, 해, 해. 야, 템포 해봐, 템포 해, 해, 해. 에버 해봐, 에버 해봐, 에버 해봐, 에버 해보라고! 아.
빼빼빼빼빼빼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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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나 태시 간이가 보고 있다.
아, 총타, 씨발, 후방.
미안하다.
태시 간이가 보고 있다.
에버 없어, 얘들아, 에버 없다.
창현 째야 돼.
나 장난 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후방이야.
여기 셋 여기 셋.
비토야, 너 살아야 된다.
여기 라이트 뭐야?
이거 후방 정문 있지? 나 있어, 여기 있어.
나야 나.
나 돌렸어 나 돌렸어 돌렸어 돌렸어.
나이스.
가이 들어간다, 가이 들어간다, 가이 들어간다.
혈성이 가디언만 잘 끼세요.
형성이 거기서 빠지다 죽어도 돼.
에.
그냥 가이 둘이야, 형성이 형?
징켜야 돼, 징켜야 돼, 징켜야 돼, 징켜야 돼.
정면, 정면 하나 더 있어?
위에, 위에 봐야 돼. 나이스.
태시대, 태시대. 간이, 간이, 간이 둘이야, 간이 둘.
이거 존날만해, 형님들.
일단 나 뺑 갈게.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어.
나 가운데 빨리 밀린다 이거. 야, 라이트 후방 간다.
라이트 후방, 라이트 후방, 라이트 후방. 규진님 봐야 돼, 후방. 나이스, 규진 다시 패션 가면 돼, 규진님은.
피시가 그냥 뛰어 아무것도 없다.
다리 밑에 거 있니 우리? 다리 밑에 거 있어?
뭐라고?
야, 라이트, 라이트 태시, 라이트 태시. 라이트 태시야.
어, 나 템 하나 있어 가운데.
라이트 안 보여, 창현아. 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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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라이트 보여.
라이트 태시야, 라이트.
그 태시로, 아니, 지금, 간이 하나 백대로 간다?
지금 둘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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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현아.
나한테 하나 있어. 나한테 나한테 둘이 나한테 둘이 나한테 둘이.
와, 규진님 에임 뭐예요, 이거? 우와.
아니 왜 안 맞냐 에퍼에?
규진님 에임 뭐예요?
유진이 형도 다 죽었고.
그냥 개똥 찌끄레기 에임인데?
<laughs> 아니 왜 안 맞냐고.
한 열한 발 못 맞춘 것 같은데?
어.
라이트가 좀, 그거, 그거긴 하.
창현님,
네?
창현님, 아까 님 아까 후방에서 님 살리다가 씨발 거리 조절 잘 못했어요 제가.
네네.
씨발년아.
홍파야?
네.
아니 그 에버로 죽을 줄 알았거든?
아니야, 이거 별로 못 질렀어 우리가.
근데 씨발 하다가 어 씨발 좆됐다고 그냥 마지막에 찌르긴 했어.
어.
저게 왜 못했냐면 근데 저 관 찍혀가지고 그래. 그 앞에.
그러니까 이게 관 터져가지고 뭔가 잘 안 맞았어 마지막에.
그래가지고.
하다가서 그냥 거의 멀어졌구나.
어. 근데 뭐 잘 잡았다. 나이스요.
진짜 완전 막타에 딱 끝났어.
어. 존나 존나 운 좋긴 했어 우리 팀. 이거 랩이니까 상황 보고 뭐 스팅할지 간이할지 생각하셈.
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나 멀어.
나 후방 스폰 똑같이.
죽어?
나 있어. 나 있어.
간이 했어?
뭐야.
나이스.
가운데로 하나 간다?
가운데 나 있긴 해.
나 저도 있어요.
대퇴 쪽에.
아, 토스피기 씨발년 이거.
어디로 가 어디로 가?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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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방향이.
어, 가운데 간다 지금. 왜 처음 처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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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매대 해봐, 매대 해봐.
야, 뚜벅 뚜벅 있잖아. 깔아.
너 너 너 너 너 너 가, 너
스킬 없어.
간다, 간다, 간다.
가. 깔아봐.
스킬 없어, 스킬 없어.
와!
아, 에버네.
너 템포 있지?
<laughs>
가도 돼요, 가도 돼요, 가도, 가도 돼요.
템포 없구나.
나 가운데 있을게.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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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어.
일 번 안 갔다 안 갔다 안 갔다.
땅밑 땅굴 땅굴 땅.
이거 잡을게. 얘 탄 없지 않나?
땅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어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야 계속 와리가리.
뒤져. <laughs> 가운데 갔다. 와리가리. 잡았어. 이겼어.
가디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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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디언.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어 가라 그래 가라 그래.
아,
가라 그래.
대태.
아 삥. 언제 끝나?
출발할까? 신나게 가보자!
깔끔하게 더스트 가보자.
이거 방금 개크랙 플레이였다 이거.
뭐, 뭐 했는데요?
저 후반 구석에 숨어있다가 그 인간 딱 나오자마자 바로 후반 구석 찌르는 거 잡으러 갔거든요?
나이스요, 주- 주진님.
그래가지고 딱, 딱 잡았어.
<laughs> 어떤 새끼가 씨발 레이키노 배나냐?
<laughs>
Nine, seven, six,
다시 누가 볼 거야?
내가 볼게.
five, four, three, two, one.
패시 하나. 내 빼, 빼, 빼는 거긴 해, 스폰이.
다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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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미.
다리 왜 있어?
박스디 박스디 박스디.
뒤에 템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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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포.
오, 야, 잠깐만 날렸다. 야, 셋이 셋.
아, 템포 가로 가운데.
템포 싸볼래? 템포 싸볼래?
해보다. 야 사왔어 사왔어 얘들아 사왔어.
가운데 간 뺐어, 형님들.
나 뗐어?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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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돌렸어, 얘들아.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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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주야
나 가운데 돌렸어. 나 가운데 돌렸어, 얘들아. 나 가운데 돌렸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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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가능할 가능할 수 있어요. 올라왔어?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올라왔어, 올라왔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셋, 가운데 셋, 가운데 셋.
가운데 셋이야.
가운데 셋.
나 알갈해야 돼 너.
가운데 셋.
어, 해야 돼.
알갈해봐.
이러면
세팅 촉수 빠졌어?
빼야 빨리 빼야 돼.
다리, 다리 밑 비어.
가운데 어디 갔어?
나 지를게. 나 다리 지를게.
야 이거 아니 진짜 포기 갔다 말해줘야지 이거 씨발.
말했어야 됐어, 내가?
어.
말해줘야지 당연히. <laughs>
가운데 넷, 가운데 넷, 가운데 넷. 하나 죽은 거 몰라, 마지막으로.
우리 둘 다 돌린 거야 둘 다 돌린 거야. 겹친다 규진아.
어, 왜 일로 왔어, 이 형.
아, 이거 딱, 갈, 딱 지나가려는데. 나 때문에 죽은 거야?
아니 거기 한 명이 형밖에 없는데 포기가서 말해줘야지.
셋이 하나.
오, 못 좋고.
나이스 안 보이고.
아니 그러니까 씨발 원래 포기 갈 거였어. 포기 간다 말을 했어야지.
그래 말해줄게 다음부터는.
근데 그랬으면은 아마 부팅 안 하고 우리 바로 갔을 썼어야 됐을 듯 그 디테일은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 그냥 그, 그 차이가 아니야 그냥. 그게 아니라 내가 일부러 저기 안 보고 있었어. 재석이 형 있으니까.
아 그래?
그래 말할 걸 그랬다. 난 당연히 뒤에 볼 줄 알았거든.
아 근데 보니까 그렇게 급박한 상황도 아닌 것 같은데 보니까 저기.
사십 일 막아야 돼. 이거 뭐 막아? 발샷 막아?
발샷, 내 발샷, 발샷.
네, 발전 막자.
아니 이게 내가 질주 있고 저, 저, 좀비 네 명이니까 혹시 나한테 붙으면 그냥 게이득 하면서 그럴래 했거든. 근데 말할 걸 그랬다 내가.
응.
좀비 네 명이라 나도 그냥 다리미 지르긴 했는데 성진이.
아 근데 이거 씨발 이거 스탬퍼 녹인 게 십 기적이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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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laughs> 씨발 셋이서 한마음 돼가지고 씨발.
그러니까 다 같이 그거 타시로 난 난 그거 간 빼자마자 그 생각했.
어 아니 그냥 존나 왜냐면 그 주변 좀비 존나 많았어.
다.
그래 잘, 잘 잡았어.
어 그냥 할 그냥 할 거 같길래 그냥 씨발 모르겠다고 그냥 질시키고 바꿨는데
나도
그럼 방금 내가 말했으면 방금 세이브 했나 저희 팀?
네 무조건이요.
이겼지. 그냥 이겼어 이거 방금.
무조건 이겼어.
무조건이죠. 세 세 명 다 질 아니야 두 명
아니 내가, 내가 질주는 없는데 그 나 최소 최소한 이십 초는 끊을 수 있어.
나도 질주는 없는데 그래도 좀비 네 명이라.
그때 들어가서.
Ten, nine,
그치.
까비요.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이거 스폰 조심. 서, 서, 상대 랩이야. 스, 스폰 있나?
없어.
없는데?
살긴 했어요.
동생이 형 나 태시 간다.
어?
아 씨발.
야 촉수 없다 우리 팀. 나 벤시했는데 얘들아 좆됐다 이러면은. 아 끌, 하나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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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간 찍어줘.
라인 빨리
아 나이스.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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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볼게 나 볼게.
반대, 반대, 반대,
야! <laughs> 아!
<laughs>
게임 존나 웃기다 씨발.
가방에 아이고
나한테 빌렸어.
야채를 곧 채운다 얘들아. 야채를 곧 채운다.
가운데 빈다 우리 지금.
아 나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바로 크랙 플레이 성공했죠?
나이스. 아 씨발 이주영 그냥 개말리게 할 수 있었는데 방금.
출발할까?
아.
신나게 가보자!
야 근데 방금 이주영 죽은 게 말이 안 돼. 방금 정말 속도 내가 나, 나 갑자기 못 맞췄어.
아 봤어. 그냥 그 점프하는 거 못 맞춘 거 아니야 그냥?
어. <laughs>
<laughs>
흐뭇해진다 그냥 게임이.
네, 선왕님 게임 말리시겠다. 전판은 스탬퍼로 죽으셨는데 이번에는 폴링 끌려서.
그치.
아마 벤시할 줄 몰랐겠지.
그치.
어,
<laughs> 있는 근데 좀 위치도 절묘했어.
어, 딱 끌릴랑 만한 위치긴 했어.
딱 거의 걸, 딱 거의 걸쳐가지고.
어.
근데 또 웃긴 게 뒤에 기둥이 또 막 도망갈
그냥 그냥 더 굴려서 그냥 더 끌리지 그냥 차라리.
그니까.
일단 뭐 변수 없이 이거 따면 좋긴 하겠다. 해보자.
네.
이거 내가 대신 봐야 되나? 레이키론인데?
뭔데?
내가 볼게.
어, 형이 봐.
이거 후방 내 브리핑 해주라. 가운데 돌릴 각 좀 보게.
던진다고.
Seven,
언제나 잘 던진다고.
four, two,
가디언 잘 킬게 알아서.
어, 기관 좀 없었나?
one.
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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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잡을 거야 그거 얘들아?
뒤에, 뒤에, 뒤에 바로 앞에 있다.
잡을 거야?
뒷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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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내렸다, 뒷방.
간 돌렸어. 나 간 돌렸어 얘들아. 나 간 돌렸어. 나 간 돌렸어.
어, 형자 빼봐.
후방 셋, 후방 셋, 후방 셋, 후방 셋.
나 정문
태시
가운데 돌렸어.
도와줄게.
하나.
나 정문 도와줄게. 나 정문 도와줄게 얘들아.
태시 넷, 태시 넷, 태시 넷이야, 태시 넷.
나 정문 먹었어.
저거. 태시 넷이야.
라이트 마주자 아래.
라이트만 쏴주면 될 듯?
예. 나이가, 나이가.
어, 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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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봐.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가운데
가운데 집 하나.
형, 해도 돼.
템포 다 빠졌다.
형도 빼도 돼. 형도 빼도 돼. 그냥 빼도 돼.
나 알갈 좀 속상하나 그러면.
빼, 시간 많아.
창 나 알갈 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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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뺄 수 있나? 뺄 수 있나? 다리미?
어.
어, 뺐어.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템퍼 가운데.
빨리 빼야 돼, 빨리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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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빼.
다리 두 명, 다리 두 명, 다리 두 명.
해봐, 해봐. 나 받게, 위에 받게.
나 포기, 나 포기, 나 포기.
어, 가, 포기 가, 포기 가.
봤어, 안 봤어?
아, 확인.
간이 갔다, 간이 갔다.
간다, 간다.
어.
나한테 템포 하나.
나 외길 안 갈 거야. 나 외길 안 갈 거야. 도벽이야.
하나.
나한테 둘, 나한테 둘.
포기해 간다, 이거.
포기 둘, 포기 둘.
나한테 둘.
어, 어, 이거 아깝다.
창을, 어, 나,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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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어, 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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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렸어.
포기 둘에 라이트 테, 테트 하나.
나도 템포 하나 있어요.
나한테 세 명.
둘둘이야.
나한테 세 명.
여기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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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창 나한테 세 명.
태시 하나, 태시 하나.
어, 나한테 라이트 일이야. 라이트 일이야.
나한테 두 명.
형한테 다야.
창 나한테 두 명.
간이 갔다. 하나 이제 간이 갔어. 현이 이제 간이 갔을 거야.
이, 이 대 이인 것 같아.
라이트 안 보여, 라이트 안 보여.
달리니까 너무 시원하잖아.
이지라면 진짜 안 들어와. <laughs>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라이트 보인다, 라이트 보인다.
창 나한테 두 명. 얘네 게임 포기했어. 어이구, 우리 형님들.
지지요.
지지요.